공정성과 청렴성을 가장 중요시해야 할 선거관리위원회의 수많은 부정과 비리를 목격하며 대한민국 체제가 무너지고 있다는 깊은 분노와 실망을 느끼고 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의 학부모와 청년 세대는 선거관리위원회의 조직적 부정과 비리에 대해 강력히 규탄하며 이를 바로잡기 위해 즉각적인 특검, 특검 도입을 촉구한다. 선관위는 더는 신뢰받을 수 없는 비리 집단이 되었다. 감사원의 발표에 따르면 선거관리위원회는 채용과 인사 전반에 걸쳐 규정을 무시하고 팔백 건 이상의 규정 위반을 자행하였다. 이는 단순한 실수나 개인적 일탈이 아니다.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특혜 채용과 고용 세습을 관행으로 삼으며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규정을 무시하고 편법적인 방법으로 저지른 범죄.